반갑습니다. 그라제라입니다. 자, 오늘은 실내에서 예전에 채비법을 보시고 벵에돔 초보 조사님들이 저부력 쌍바늘 잡어가 많을 때 밑밥을 치지 않고 하는 채비를 응용한 부분을 뭐 외바늘, 쌍바늘, 기타 등등해서 한 두세 가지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 한 이 년 전 것도 있고 일 년 전 것도 있고 그런 채비를 많이 보시네요. 그런 채비를 보고 댓글을 다신 분이 초보분들이 계시는데, 밑밥을 치지 않고 채비에 붙여서 하는 그런 방법, 어, 그런 저기 영상을 많이 보시고 거기에 대한 질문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차피 실내에서 벵에돔 시즌이다 보니까, 음, 벵에돔, 어, 초보 조사님들에 관련된, 어, 그런 저부력의 쌍바늘 조법, 음, 거기에 대해서 오늘 또 간단하게, 어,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 또는 반복해서 복습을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자, 준비해서, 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제로찌 또는 저부력 채비로 쌍바늘 채비하는 그런 기본적인 거를 어, 간단하니까 실제로 채비를 하나씩 하나씩 소품을 넣어가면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영상 속에 보이는 게 제로찌, 어, 그 다음에 이게 물에 뜨는 조수고무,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이것도 조수고무 역할인데 일자형 찌 멈춤봉. 저 원줄에 들어가는 어, 채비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원줄에 들어가는 거는 이게 밑에 붙고, 조수고무는 이렇게 위에 붙고, 그렇죠. 채비를 하나씩 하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줄은 주선에 원줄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순서가 마주 봐야 되니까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순서대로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죠? 뒤쪽으로, 좁은 쪽으로 이렇게 해서 원줄을 넣고, 자, 원줄을 통과했죠. 이쪽도 넓은 쪽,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원줄에 일자형 조수고무를 이렇게 마주보게, 넓은 쪽이 마주보게 하고, 이제 봉을 그대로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끼우고, 이 홈에 원줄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위에 거 내려오고, 자, 홈을 맞춘 상태에서 지그시 누르고, 그 다음에 잡아 당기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찌 멈춤봉은 어, 위에다 이렇게 하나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끝난 거고, 구멍찌를 또 그대로 넣죠. 그대로 구멍찌 넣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도 됐고, 자, 그 다음 조수고무, 자, 이것도 봉을 빼고, 자, 이렇게, 이것도 순서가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넓은 쪽이 찌 하단부 쪽으로, 자, 이것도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조수고무 넣고 내리고, 밑에 고무 넣고 내리고, 자, 그 다음에 멈춤봉을 밑에 먼저 이렇게 넣어서 자리 잡아주고, 홈 걸치기 하고, 위에 거 내려온 상태에서 지그시 눌러주고, 그 다음에 땅 당긴 다음에 다시 한번 자리 잡아주고, 물에 뜨는 조수고무도 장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찌는 쪽으로 쭉 이렇게 올려서, 이제 이쪽은 어, 직결 매듭을 해야 될 부분이니까 여유가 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위에 원줄에 들어간 채비는 다 완료가 됐습니다. 뭔가는 명칭을 하나 정해놔야 되기 때문에 마침 우리가 꽃갈처럼 찌 위에 이렇게 딱 올라선다 해서 저부력 꽃갈채비라고 저는 합니다. 자, 이 꽃갈채비의 어, 일자형 찌 멈춤봉의 역할은 반달구슬과 면사 매듭을 대신해서 이 역할을 하는 겁니다. 벵에돔이 어, 수면에서부터 한 이 미터, 삼 미터권 정도까지가 피었을 경우에, 또는 거기서 입질을 할 경우에 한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채비는 어, 이렇게 조절을 해서 음, 하면 되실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벵에돔이 어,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에서 물더라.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걸 붙여버리라 했죠. 이거를 찌다가 자, 이렇게 붙여버리고요. 일자로 딱 붙여버리고, 자, 붙여버리면 시인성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 자, 부-, 캐스팅 할 때도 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거죠. 이 점 오 미터 같은 경우에는 목줄이 뭐 한 이 미터 정도만 해도 충분하죠. 그럼 목줄이 딱 정렬되고 오십 센티미터 정도면 벵에돔이 먹고 내려가고 돌아서기가 기가 막히게 딱 좋은 공간입니다. 자, 그러면 입질 들어오게 되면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이게 이렇게 뭐든지 고정을 시켜 놓으면 일체감 있게 내려가는 거죠. 음, 그래서 막대찌처럼 쭉 빨고 내려갑니다. 어, 조류가 좀 꼴랑꼴랑 하든지, 어, 햇빛이 좀 나가지고 역광으로 해서 찌가 잘 안 보이든지 할 때도 이 찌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시인성이 좋죠. 더 좋게 하려면 얘보다 더 기는 걸 쓰면 됩니다. 요만큼 긴 거 있죠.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짜리 되는 거. 그런 거 긴 걸로 미리 처음부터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 조수 고무는. 그래서 위에 있는 이 일자형 멈춤 고무는 어, 전체적인 수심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지만 시인성까지 좋게 하는, 즉 막대찌 찌톱의 역할까지 하는, 음, 그런 걸로 해가지고 초보사장님들이 자기들의 지역에서 낚시를 하면서 시인성도 좋고 입질 감도도 좋게 하기 위해서 이거를 어떤 걸로 쓸 것인지는 어, 나름대로 연구해 보면 바로 답이 바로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찌 멈춤봉의 역할을 정확하게 이해를 일단 해 주셔야 되는 거는, 자, 처음에는 어, 만약 한 육 미터 정도의 전체적인 수심이면 얘를 사 미터까지만 딱 놔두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 미터 이상 내려가 봐야 용치들만 자꾸 활성화만 됩니다. 이해를 하시겠죠? 자꾸 바닥까지 내리지 않고 벵에돔을 빨리 육 미터에서 오 미터에서 사 미터에서 자꾸 피어오르게 해야죠. 그래서 처음에 어, 수심을 잡을 때는 얘를 사 미터에 두어서 사 미터까지만 딱 내려가고 멈추게끔. 그러면 입질이, 어, 벵에돔이 이제 바닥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더라도 일단 입질하면 무조건 벵에돔일 수 있게끔, 음, 그렇게 먼저 하시고, 하다 보면 점차적으로 부상을 할 겁니다. 이제 그때 점점 줄여, 줄여주는 거죠. 삼 미터, 이 미터 그렇게. 자, 삼 미터에 고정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는데, 내려가는 도중에 얘가 또는 찌가 이상하게 반응을 한번 합니다. 근데 올려보면 빈 바늘이면 그게 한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이 현재 수심이 깊습니다. 벵에돔 입질보다. 그러면 얘를 빨리 줄여야죠. 밑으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줄여서, 어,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막 해서 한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 시원한 입질이 들어옵니다. 거기가 현재 벵에돔이 입질하는 수심층입니다. 일자형 찌 멈춤봉의 역할. 자, 그런 것은 충분히 이제 설명이 됐고, 어, 이렇게 최고로 간단하고 간결한 채비.
자, 그래서 전혀 발포찌나 목줄찌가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걸 하지 않아도 더 씨알도 굵고 더 마릿수도 많아질 수 있습니다. 어, 목줄찌, 발포찌에만 의존하는 어떤 그런 형태의 낚시보다는 이렇게 전형적인 정통적인 방법을 가지고 낚시를 하는 게, 어, 차후에 다른 종류의 어종을 낚시를 할 경우 긴꼬리든 감성돔이든 훨씬 더 빠릅니다. 도움도 훨씬 더 빠르고 익혀지는 게. 그래서 초보조사님들은, 어, 벵에돔이 피면 물론 목줄찌, 발포찌를 써서 잡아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어, 웬만하면 또는 마릿수가 어느 정도 찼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부터는 목줄찌, 발포찌를 떼시고, 어, 이런 꼴까채비를 하지도 마시고 오로지 온리 그냥 빵가루 조법으로 고리줄 쓰셔도 되고 기울줄 쓰셔도 되고 일반 제로 구멍줄 쓰셔도 되고 가장 정통적인 방법으로 아무것도 달지 말고 그냥 경단 무게로 천천히 내려서 입질 받는, 어, 그런 낚시로 자꾸 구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차후에 아까 말한 다른 어종이 전환됐을 때도 이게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터득하는 게 빠릅니다. 내가 제일 힘들어하고 어려운 것, 어, 그런 것을 자꾸 쓰-, 연습을 하고 몸으로 익히고 하-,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쌍바늘 달고 직결하고 그런 부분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목줄에 이 원줄에 직결을 해야 되는데요. 자, 원줄에, 어, 팔자 매듭으로 직결을 할 겁니다. 어, 팔자 매듭이, 어, 초보조사님들이 그냥 단순한 거라 해서 약할까 터질까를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팔자 매듭이 제일 셉니다. 자, 목줄을 이 미터를 줘서, 어, 팔자 매듭을 하고 싶으면 쌍바늘을, 자, 사 미터의 목줄을 잘라서 이게 절반을 접으면, 어, 각각 이 미터씩 되는 거죠. 어, 중심을 잡아서, 어, 직결을 하고 바늘 묶을 때 단차로만큼 잘라내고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중심이 여기 오면, 자, 이 중심부의 바늘 방향 쪽으로 지금 찌 있는 쪽이고 여기는 초리, 초리대 있는 쪽이죠. 이쪽으로는 뺄 수가 없죠. 당연히 마지막에 연결해서 목줄로 빠져나가는 쪽, 자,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하면 됩니다. 자, 보통 우리가, 어, 팔자 매듭을 해서, 어, 한 바퀴 원을 만들어서 꽈배기 꼬아서 빼내려면 최소한의 요 정도 한 십여 센티미터 요 정도의 거는 필요, 짜투리가 필요합니다. 자, 십여 센티미터만큼을 잡고 아까 목줄의 중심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덧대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한 가닥을 안쪽으로 보내고 여기서만 돌리면 되죠. 자, 두 가닥을 잡고, 자, 원을 손가락에 이렇게 한번 감습니다. 이렇게 원의 고리를 만들면 됩니다. 하나를. 뭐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비틀어서 해도 되고요. 어, 그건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손가락을 넣어서 하나, 둘. 자, 만들어서 이 두 가닥을 안으로 빼면 되죠. 이렇게 지그시. 자, 뺍니다. 이렇게.
자, 빠졌으면 풀고 얘를 살살 이렇게 하면 이게, 이게 팔자죠. 자, 팔자. 자, 꽉 하기 전에 침을 바르거나 두루박에 물에서 여기를 수분으로 퍼징되는 이 열을 살짝 잡아주는 것 꼭 잊지 마시고요. 자, 얘는 잘라내야 될 부분이죠. 자, 잘라서 내버리고 팔자가 직결이 됐습니다. 두 가닥이. 하나는 이쪽, 하나는 이쪽. 자, 이제 바늘 묶을 때 원하는 단차만큼만 잘라버리고, 어, 이십이면 이십 잘라버리고 묶고 묶고 하면 하나 이 미터 할 거고 하나는 일 미터 팔십이 될 거고, 자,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자, 바늘 묶기 전에, 자, 바늘 묶기 전에, 자, 또 중요한 소품이 하나 들어가죠. 자, 이 팔자 매듭이 완성이 됐으면 이 간격을 너무 길게 멀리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바싹 붙여 놓으면, 어, 물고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느 정도 간격을 약간씩 한 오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벌리만 놓기만 하면 됩니다. 자, 두 가닥 매듭이 있고 조수고무는 오 센티미터 위에 있고 찌 있고 그 위에는 수심 잡아주는 거 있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자, 또 댓글로 초보조사님들이 어, 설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쌍바늘을 하게 되면, 자, 제일 불편한 게 얘가 붙어버립니다. 이렇게 채비를 하다 보면 뱅뱅뱅 꼬여버리고, 음, 그래서 그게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보통 이제 작은 소형 삼각 도래를 쓰신 분도 있고, 어, 플라스틱 도래를 쓰신 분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 다음에 매듭법으로 해서 양팔을 약간씩 더 벌리듯이 매듭법으로 해서 벌리신 분도 있고. 자, 근데 저는 여기서 소품을 활용을 하라고 그랬었습니다, 저번에. 자, 똑같이 조수고무입니다. 자, 조수고무가 얘하고 얘하고 목줄을 이렇게 벌려야 되니까 똑같이 이렇게 마주 봐야 되겠죠, 좌우로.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됩니다. 자, 넓은 면, 넓은 면이 마주해야 되니까 넓은 면을 이렇게 넣고, 자, 넓은 면을 넣고, 자, 밀어 넣으면, 자, 여기까지 올라가죠. 자, 이쪽도 넓은 면, 자, 넓은 면을 넣고 이렇게 밀어 넣으면, 자, 이렇게 만나게 해주고요. T자로 만나게 해주고, 자, 여기서 이제 크로스를 하면 되죠. 이렇게 넣고, 자, 홈 맞추고, 그 다음에 세게 딱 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렇게 T가 되는 거죠. 지금 찌 멈춤봉을 밑에 넣, 넣어서 어, 밑밥을 여기에 붙이고 내리는 부분은 저번에 설명을 쌍바늘 했었고, 이렇게 분리, 붙이는 이유는 또 하나는 간격을 벌리죠. 이렇게 이 각도. 그래서 전체적인 거는 이렇습니다. 자, 총 조수고무가 세 개 있죠. 위에는 수심 잡아주고 입질 수심 잡아주는 거, 그 다음에 찌 흘러내리지 않게 어, 또는 어, 침강 속도 잡아주는 어, 물에 뜨는 조수고무. 자, 밑에 또 일자형 조, 저, 찌 멈춤 봉은 목줄을 엉키지 않게 반대로 이렇게 벌어주면서 어, 최대한 채비의 어떤 바란스를 잡아주면서 잡어가 많을 때는 여기에 밑밥을 살짝 붙입니다. 풀어지는 미끼로. 자, 여기에 붙이고 바늘에 경단을 각각이 달아서 단차를 줘서 내리면 됩니다. 자, 영상을 찍는 김에 어, 미끼까지 달아서 보여드리고 또 내리면서 풀리는 것도 음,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어, 한번 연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했습니다. 자, 영상에는 조금 더 크게 달았습니다. 보기 좋으려고. 이것보다 더 작아 이만큼 삼분의 이 정도만 달아도 되고요. 얘는 새끼 손톱보다 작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채비를 했더니 어, 초보 조사님들이 질문사항이 제일 많은 게, 자, 제로찌인데 바늘에 두 개를 달을 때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데, 자, 얘를 달면은 얘가 잠수가 쑥 가라앉지 않나요? 그럽니다. 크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지금은 조금 제가 딱딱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좀 풀리는 것을 조금 적게 풀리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많이 주물러 놨습니다. 얘들도 그러고, 실제로는 캐스팅에서 떨어지지 않을 정도는 제가 저번에 설명했듯이 보여드렸으니까, 왜냐하면 현재 이거는 삼 미터권 정도를 노리는 음, 그런 채비법의 주안점 되다 보니까 목줄이 이 미터고 얘가 일 미터에 벌어져 있으니까 착수되자마자 조금씩 풀리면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나면서 얘가 팡팡팡팡 풀리면서 얘한테 전달이 되는 거죠. 밑밥을 치지 않고 여기에 밑밥을 붙여서 잡어는 발 앞에 묶어두고 삼십 미터 쳐서 밑밥을 치지 않고 얘, 얘가 얘를 먹이 살리는 거죠. 그런 건 설명을 한번 했으니까 이해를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아까 얘기한 대로 삼십 미터에 깔끔하게 한 주걱 동조. 그럼 동조돼서 위에서도 퍼질 거고, 얘는 또 얘들한테 빨리 전달이 될 거고, 그러면 씨알이 큰 애들이 삼십 미터 정도에서 삼 미터 내려가면 분명히 올라옵니다. 그냥 믿고 과감하게 하십시오. 이 무게 밑에 무게로 얘가 잠기는 어떤 그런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 잠기더라도 육안으로 다 볼 수 있고 시간이 돼서 풀리면 자연히 다시 원위치로 돌아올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그 얘기고, 자, 내리면서 한번 쭉 보죠. 자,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천천히. 자, 원리만 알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역할을 풀려나가게 하고, 자, 밑에는 단차 준 게 천천히 풀리는 미끼를 받아 먹고 있습니다. 점도를 달리했기 때문에 위가 더 잘 빨리 풀리겠죠. 이렇게 잘 풀려 내려갑니다. 자, 조류가 있으면 슬렁슬렁 가다 보면 더 잘 풀리겠죠, 이게. 자, 이런 원리만 하면 되, 되니까 그냥 영상으로 이렇게 참조 마십시오. 자, 이렇게 작게 해도 물속에 조류 따라서 퍼지는 것들은 벵에돔들은 엄청나게 민감하게 빨리 반응합니다. 자, 그래서 위쪽에서 풀려나오는 이 미끼를 잘 점도만 조절하면 삼 미터까지도 편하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입질을 받게끔 멋지게 내려가죠. 자, 왜 이 채비가 강력한지, 잡어가 많을 때 어, 어떻게 미끼에 전달돼서 입질을 받을 것인지는 자, 이 영상 보면 그냥 답이 나옵니다. 자, 더 이상 안 내려가죠. 이제 천천히 내려가다가 예, 풀리는 정도가 있으니까 이 정도 간격입니다. 이게 다 보이죠? 자, 참고로 경단이 다 현재 풀렸습니다. 자, 경단이 다 풀렸는데 이 빈 바늘과 저런 조수고무 찌 멈춘 봉이, 자, 빈 바늘이죠. 이 빈 바늘이 끌고 내려가지를 못합니다. 자, 이건 민물입니다. 자, 참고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렇게 잠기는 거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 얘기죠.